목걸이 차갑지 않냐고? 어, 딱, 딱히? 아, 차갑네. 아니, 근데 껴입으면 괜찮지 않을까? 열어보라고? 열어, 그럼. 스테이. <laughs> 팬사에서도 그렇고 스테이가 자물쇠 열어달라고 많이 하더라고. 열어줄게요. 허? 어이. 어? 어? 연 상태에서 뺄 수가 없어? 예상 못했는데? 어? 진심? 아, 나 진짜. <laughs> 뭐 그런 이슈가 있었습니다, 살짝 방금. 이거 손톱으로 열린다고? 잠깐만. 이게 왜 돼? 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어? 진짜 되네. 아, 근데 닫을 때는 또 이렇게 하기 힘드니까 다, 뭐 닫질 못하네, 손가락으로. 어, 되네? 아니, 여러분들의 자물쇠는 나만 열 수 있습니다. 나만 잠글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의 손톱, 손톱을 사용하지 말아주세요. <laughs> 어? 이게 진짜 된다고? 왜 돼? 싫어. 내가 해줄게. 다 손톱 잘라. 다 잘라.